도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평근 의원입니다. 우리나라 경제가 양적 질적으로 성장하면서 노동자에 대한 처우를 개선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공공분야 일자리라고 할 수 있는 도내 체육 지도자에 대한 처우는 오히려 이런 추세에 역행하고 있지요. 선수를 육성하는 전문 체육 지도자는 2017년 이후 지금까지 임금이 동결된 상태이고 생활체육 지도자도 연평균 임금 인상률이 3.1%에 불과합니다. 최저임금 수준으로 대우하면서 체육 지도에 전념하라고 하는 것은 어불성설이겠지요. 이제는 달라져야 하지 않을까요? 도민 여러분, 함께 관심 가져주시고 지켜봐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존경하는 도민 여러분, 송정 의장님과 선배 동료인 여러분, 송하진 도지사님, 김승환 교육감님을 비롯한 공직자 여러분, 문화건설안전위원회 오평근 의원입니다. 최저임금은 임금의 한선을 정함으로써 근로자의 생활안정과 노동력의 질적 향상을 꾀하는 제도로서 헌법이 보장하는 근로자의 핵심 권리입니다. 근로자를 고용하는 사용자라면 누구든 반드시 지켜야 하는 법적 기준인 것입니다. 하지만 최저임금은 사회적 해석이기도 합니다. 예컨대 최저임금 수준에 맞춰져 있는 임금 수준은 법적으로는 아무런 문제가 없지만 해당 사업장의 근로자 처우는 매우 열악하여 개선의 여지가 있는 것으로 인식되는 것이 사회적 통념입니다. 법률적 의미와 사회적 통념 사이에 간극이 존재하는 이유는 최저임금 제도의 취지가 적어도 이 수준은 지급되어야 한다는데 방점이 찍혀 있는 것이지 이 정도만 줘도 된다는 게 방점이 찍혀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즉 최저임금 수준에 맞춘 처우가 사용자 측이 근로자에 대해서 이행해야 할 모든 의무를 이행하고 있거나 또는 근로자가 마땅히 누려야 할 제반 권리가 온전히 보장받고 있음을 의미하지는 않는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최저임금 또는 이에 준하는 수준의 임금은 법률적으로는 적법한 것이긴 하지만 자영업자와 같은 영세 소상공인과 같이 사용자 측의 특수한 사정이 고려되어야 하는 경우가 아니라면 사회적으로는 합법적 착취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더욱이 이런 행위가 공공영역에서 자행되고 있다면 그것은 적법성 여부와 무관하게 비판받아 마땅하며 즉각 개선되어야 할 사안이라고 하겠습니다.
도내 체육 지도자들이 받고 있는 처우가 그렇습니다. 체육 지도자는 전문 체육 지도자와 생활체육 지도자로 구분되는데 도체육회 소속의 전문 체육 지도자들은 확인된 연간만 5년째 임금이 동결된 채 월 200만 원 수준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공제액을 제외하면 대략 185만 원 수준인데 이는 현행 최저임금보다 불과 3만 원 정도가 많은 액수입니다. 생활체육 지도자는 그나마 형편이 나아서 매년 임금이 인상되고 있지만 연평균 5만 8천 원이 인상되는 수준에 불과하고 현재 급여도 205만 5천 원으로 최저임금보다 23만 2,520원이 많은 수준입니다. 물론 이 역시 실수령액으로 따지면 최저임금 대비 2만 원 정도를 상회하는 수준에 지나지 않습니다. 최근 5년간 우리나라 최저임금의 연평균 인상률이 9.2%입니다. 내년도 최저임금은 5.1% 상향된 9,160원으로 결정되었습니다. 반면 도내 체육 지도자들의 경우는 제자리 걸음 또는 최저임금 인상률에 크게 못 미치는 인상률을 반복하며 근로자 처우 개선 흐름에 역행하고 있습니다. 당장 내년부터라도 임금 및 수당 체계를 전면 개편해서 법적 한선에 맞춘 생계가 아닌 한선 이상의 삶의 질을 높일 수 있도록 대책을 강구해야 할 것입니다. 좀 더 구체적인 제안을 드리자면 전문 체육 지도자의 경우 현행 체육회 내부 규정에서 정하고 있는 전문 체육 지도자의 등급 부분에서 월 200만 원이 지급되는 C등급을 삭제하고 최소 B등급에서 시작할 수 있도록 함으로써 임금 인상 효과를 얻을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생활체육 지도자의 경우는 전국적으로 광역지자체에서 수당 지원을 하지 않는 지자체가 우리 전북을 포함한 3개 지자체에 불과하다는 것을 감안하여 시군비에 더해 도비 지원분을 더해줌으로써 수당 증액 효과를 이끌어내야 합니다. 우리 모두가 눈을 감고 있는 사이 최저임금 수준에 갇힌 도내 체육지도자들은 제대로 말하지 못하고 속앓이를 해왔습니다. 겨우 법적 한선만을 보장하면서 일선에서 땀 흘리며 지도에 전념하라는 것은 무리한 요구입니다. 체육지도자 처우 개선을 위한 전라북도 체육행정의 세심한 배려를 촉구하며 발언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